안녕하세요. 워홀 하면서 아침 이제 운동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제 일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일단 화장실이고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이 분이네요. 네, 이제 운동 내려가서 한번 오늘 아침 운동도 조져보겠습니다. 아침마다 쟤는 맨날 이렇게 사투를 해줘야. 아휴. 그 다음에 이거 키를 찍고 그 다음에 헬스장을 갈 수가 있어. 이렇게 C로 가라네요. 응? 됐어. 오늘은 사람이 많. 당겨서 맞추고 눕혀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아침 러닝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들어야 되는구나. 네, 가방에다가 챙겨서 갈 거예요. 여기는 진짜 웃긴 게 약간 어딘가 도착하면은 그 장소에서는 딱히 마스크 이런 저지가 없는데 엘리베이터 이런 데에서만 잘 끼면 문제 없는 것 같았어요. 근데 호주는 워낙 지금 완전 코로나 관련해서 방역이 조금 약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에이씨, 이렇게 햇빛이 좋을 순 없는데. 아, 저 선크림도 안 발랐어요. 젠장. 여기 기버요. 비둘기 어딜 가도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완전 개방적인 데라서 나만 조금 눈치 안 보이나? 나만, 나 원래 항상 괜찮았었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들 막 다 이렇게 하고 뛰시니까 그냥 저도 있는 거 가지고 그냥 뭐 브라탑 입고 찍는 거죠 뭐. 근데 공원 가기 전까지는 조금 눈치 보이는 건 있어요. 저기가 뛸 곳이고 지금 여기서 대각선으로 걸어갈 거예요. 이렇게 재면서 러닝을 해볼 예정입니다. 가볼게요. 첫 번째 코스가 완전 약간 아, 인클라인 장소라서 조금 힘든데 보시죠? 아이고. 이제 뛸 때는 뛸 때는 핸드폰 접어놓고 할 거라서 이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빠빠잉. 여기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고 저기가 지금 제가 걸어온 거리거든요. 그리고 이 둘 중에서도 이렇게 최대한 바깥으로만 한 바퀴 돌면 한 일 킬로미터 해서 한 팔 분? 조금 안 걸려요. 한 칠 분 삼십, 칠 분 삼십 초 정도 달리고 그렇게 해서 한 네 바퀴 돌면 딱 삼십 분 나오는데 오늘은 세 바퀴만 돌고, 아 이거 꺼야지. 이거 끄고 그리고 괜찮아? 다시 원래 왔던 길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짜잔. 날씨 진짜 좋죠. 방금 스트레칭 끝내고 들어와서 이제 샤워할 거예요. 이거 갖고 들어가서 그냥, 아 이거 맨날 어차피 씻어야 되니까 갖고 들어가서 어, body wash 할 때 그냥 같이 이렇게 헹궈서 맨날 맨날 널어주면 돼요. 음.
오늘은 피터란 친구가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짐을 많이 버려야 된다고 하는데 이제 다 가져갈 수 없으니까 가져가라고 단톡방에 아까 올라와서 거기서 좀 약간 쿠킹 재료 같은 거 픽업하러 갈 거예요. 혼자 가기는 또 다 들지도 못하니까 친구를 데려갈 예정입니다. 유튜브 보고 지금 닭가슴살 스테이크 마리네이드 하고 있는데 이게 맞겠죠? 어, 지금 처음 하는 거라서 일단 얘도 약불로 한번 불은, 불은 잘 켜니까 이렇게, 아, 중불로 하랬으니까 중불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좀 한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둘러주고 맛있겠다. 짜잔! 완성! 짠! 이제 나가볼 거예요. 아, 후라이팬 몇 개랑 프로틴, 아주 큰 수학 프로틴하고 이것도 청소기랑 뭐 여기 뭐 테이프랑 어쩌고저쩌고랑.
집에 가서 짐 풀고 이따가 서머마켓 갈 예정입니다. 여기 행거랑 이거 도대체 몇 개야? 프로틴 주방 유리, 아 이건 필터 필터랑 되겠다. 오씨, 락앤락통 완전 필요하고 이거 김밥말이도 피. 아, 초콜릿! 이 초콜릿 완전 맛있는 초콜릿하고. Alright.
Photo video.
여기는 이런 꽃이 자라요. I think I can see that. Oh yes, yes. Guy picture here.
You wanna know who's that guy?
Where is it? This is a Flinders Street, right? This is awesome.
Hello there. Are you happy having a look around or can I help you?
Hello. Yeah. Yeah, we will look around. Thank you. So cute. What Christmas tree? Red Christmas. White Christmas. 우와. 이게 뭐야?
응? 귀여워. Didn't have to go somewhere else, just just here. Only with three dollars. Four liters O M G. 이건 우리가 산, 산 거.
The chocolate cake's so nice.
Whoa. It's got a lot of things to see. Wow. Wow, yes. So many people inside just eating it.
Wow.
Harry Potter. Books, books, books. Ah, have you also read this book before when you were young?
Oh yeah?
I mean, I'm asking you.
Oh, I don't know.
You don't know? So cute.
Oh, hello.
Uh, maybe that's a candle. Mm.
Oh, they also have in here also. Candles.
Oh yeah, let's see. I
Wow, the
알코올.
Dadakan gitu. Mama nggak ada inisiatif ngirim.